여러분들 안녕, 간재입니다. 지금 여기는 통영에서 대박호를 타고 사량도에 있는 갯바위 나와 있는데, 오늘 이 갯바위에서 잡는 고기를 가지고 바로 회덮밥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. 뭐 용치 놀래기 나오면 용치 먹고, 지금 감성돔 시즌이니까 혹시 몰라요, 감성돔 잡으면 감성돔 덮밥. 그리고 오늘 혼자 온 게 아니고,
안녕하십니까, 간재미 친구 윤도입니다. 갯바위 하면 또 내 아이가 오늘 내가 보여줄게.
오늘 근데 대상어종 약간 감시 아닌 감시디.
그건 좀 힘들 것 같고 일단은 한번 해보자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최선을 다해볼게.
지금 날씨를 보시면 상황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. 그래도 극복해야 된다.
그래, 그게 원래 진정한 낚시꾼이지.
니 또 방송용 멘트 나온다.
극복, 극복해야지.
그래.
집에 갈래?
<laughs> 가고 싶다.
살짝.
<laughs> 자, 해도 밝았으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가보자고. 첫 개시는 밑밥을 넉넉하게 줘야 됩니다. 밥 먹자. 온나 온나. 뭐든 잡아보자, 뭐든. 아, 새우 이쁘게 달아가지고
멀리 쳐봐. 한번 꽂아.
길이.
어, 건들긴 건들더라.
아, 뭐가 건들긴 건드나?
어.
보가 아이가 그거.
그거는 아닌 것 같고. 어, 바람 안 분다, 바람 안 분다.
그래, 불었다 안 불었다 한다니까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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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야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야, 뭐야.
잠시 아이가.
대까지 가져가던데?
제가 만드나?
바늘 때문에 초리 나간다고.
아, 맞네.
다 꼬였네. 아, 다 올라왔지?
다 온 거 아이가? 면사 어디 있는데?
앞에 바늘을 잘라야 돼. 내가 절로 갈게.
됐다 됐다 됐다. 가봐 가봐 가봐.
삼치다!
치고
<laughs> 야, 씨. 야, 대가리 맞춰본네. 어우, 물 좀 하면 무섭다. 첫 캐스팅 하자마자 <laughs> 삼치 잡았는데 아주 좋아요. 일단은 회덮밥 식량 확보. 요 녀석 바로 킵해주겠습니다. 봤지?
죽이네.
봤지?
대상어종으로 삼치가 우리.
아니 다 잡아지 일단. 이거 잡기 쉽지 않거든.
그렇지.
<laughs> 그래도 안 터진 게 다행이지.
와, 많은 일이 있었다 우리 아직.
그래 여기 다 찍혔다 이거. 줄 다 꼬이고 어째. 일단 살려놔야 된다. 야야야 여기 들어가 있어. 혹시 모르니까 피 뺄까?
아직 나나라 개같아. 날씨 시원하다 이가.
그러면은 너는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. 낚시는 뽀록이라고 하죠. 제가 삼치 대가리 맞췄습니다. 그냥 꿀밤 제대로 나왔어요. <laughs> 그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다 보니까 채비가 친구랑 엉켰는데 그래도 안 터지고 올린 게 다행입니다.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됐다. 야, 범인 찾았다. 째까리들 범인 찾았습니다. 쏨뱅이랑 그 다음에 전갱이, 복어 요렇게 나오네요. 이 친구 피를 빼놔야겠구만. 이 친구 갔네, 갔어. 론나. 자, 들어가 있어. 지금 보시면 뭐 옥수수, 크릴, 경단 다 쓰고 있는데 와, 잡어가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. 학꽁치까지 보이더라고요. 지훈이는 어디 갔나 몰라. 야, 와, 용 라이징하고 난리 났다. 애들 배 많이 벗고 받는갑다. 야, 밑밥이 바닥을 못 찍는다니까.
그리고 이게 봐봐, 어 금방 따인다 이거.
옥수수도 따였네. 와,
해. 순삭이다 순삭. 삼치 손맛 좋았는데.
부럽다.
<laughs> 니?
근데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는 거 알아? 어.
아 맞네. 잡어 한 마리 못 잡았네.
어, 나는 딱 반송돈 잡으려고 안 잡고 있다 해가지고.
아니다, 착각이다 그거. 이 발이 얼마 안 됐거든. 옥수수 높디. 이 봐라 이 봐라 이 봐라. 와 씨. 자, 이번엔 경단 꼽아줄게요. 이마들 오늘 뷔페네. 골고루 다 먹네.
골치 아프네, 그지?
많이 골치 아프다. 이게 경단도 녹는다 녹아.
더 멀리 쳐갖고 내려야 되나? 형, 날 잘못 잡았다.
야, 그래도 이 또한 뭐다? 낭만!
<laughs>
야, 먹어! 잡긴 잡았네.
니 신고 아이가?
그거는 내 손질 뭐하거든 어차피. <laughs> 그거는 잡아도 못 먹는 거.
먹자.
니 먹어도 되나?
<laughs> 같이 먹어야지.
아니, 니만 먹이지. <laughs> 그래 가라. 그리고 진짜 얘네가 안 빠져요. 야, 보이시죠? 와, 미쳤습니다 그냥. 잡어가 그냥 많은 정도가 아니고 드글드글합니다. 밑밥이 내려가지 못해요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삼치 저 녀석 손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덮밥에 들어갈 채소부터 손질을 하겠습니다. 부셔. 깻잎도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쪽파. 음, 양초는 그냥 대충 숭덩숭덩. 어. 됐어. 일로 와봐라. 아주 맛있겠구만. 자, 머리는 안 먹을 거기 때문에 잘라주겠습니다. 자, 들어가자. 이렇게 한 포. 자, 두 포. 갈대를 날려주고. 야, 쫀득쫀득하다. 이 이 똥꼬죽에 기생충이 많기 때문에 그냥 날려주는 게 좋아요. 지금 현장에서 하다 보니까 빠르게, 이 정도면 둘이서 먹고 충분하거든요. 장갑 바꿔주고 숭덩숭덩 잘라주겠습니다.
야, 살 도톰해가지고 먹을 거 많겠다 이거. 초장을 싹 여가지고.
아씨, 한 마리 물 때가 됐는데.
안 문다. 난 손맛 봤대. 나는 안 잡아도 된다 이제.
좀 깊거든 지금.
<laughs> 나 손맛 우리 이야기 봤거든.
나 지금 입맛도 없다.
<laughs> 아, 혼자 먹긴 좀 많은데 양이. 자, 좋아 좋아. 오른손으로 비비고. 그래, 갯바위에서 이렇게 먹어야 맛있지. 아, 침 나온다, 침 나온다. 괜찮아 정원아, 너 오늘 할당량 다 했어. 오자마자 헤드샷 했잖아. 오케이, 이 정도면 됐어. 밥은 넣으면서 조절해야겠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이게 그냥 밥이 아니고 집에서 참기름을 뿌려서 온 겁니다. 자, 밥은 밥만 먹고 와서.
다 됐어?
어, 그냥 밥을 다 넣고. 자, 진짜 찐막 하이라이트. 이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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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식사합시다. 아이고. 야, 근데 막상 또 비비니까 비주얼 죽이는데? 다행히 이게도 초장이 안 모자랍니다. 비비면서 봤나? 살 도톰한 거.
어, 아, 고기 너무 크게 한 거 아이가?
삼치는 커야 맛있어.
아, 잘 먹겠습니다.
아, 고기 잡아온다.
먹고 내 오늘 끝날 때까지 계속 한다 이거.
그럼 나 뒷정리하고 있을게.
어, 나 전투 낚시한다. 아, 침 나온다.
아, 이거지.
빨리 먹자.
빨리 물어.
얌!
와, 회 크기. 와! 와. 음.
이게 뭐? 감성돔이라 생각하고 먹으면 되는 거 아이가?
와, 근데 내가 못 잡아서 왜 할 뻔했어.
먹어?
야, 좀 이게 회가 험하게 싸니까 다르네.
한 마리 다 내려왔나?
응. 야, 이거 해봐봐. <laughs> 입을 덮어야 된다고.
회 맞나? 고기 아이가 고기.
와, 진짜 좆된다 그냥. 이러면 재미없는데. 기승전결이 없다 이거.
첫 캐스팅 바로 성공했네.
원래 통캐스팅 새우 이쁘게 달아가지고 <laughs> 실이 다 했는데, 아, 상상도 못했다 나는. 회도 모르고 잘 먹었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기 때문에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잡을 수 있지?
아직 끝난 게 아니다. 끝까지 해야지.
난 이 말 못 믿겠다. <laughs> 바람이 너무 심해서 바람을 좀 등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가보자.
왔나?
정말 좋다.
뭔데 뭔데? 에레이 자스가 <laughs> 용치 잡으러 왔나 이거. 오늘 내 삼치 못 잡아서 그거 무이 됐다 임마.
야, 근데 씨야 크다.
어, 사이즈 나쁘지 않네. 딱 니꺼 말한 거 잡았네. 야, 좀 제대로 된 걸 잡아라고. 좀 큰 거.
기다려봐라.
뭐 참돔, 감성돔, 돌돔 이런 거 좀 잡아봐라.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 사량도 잘못됐다 이거. 사기도다 사기도.
<laughs> 사기도가.
어, 사기도다 사기도. 야, 바람 미쳤는데? 뭐야 너?
집에 가자.
<laughs> 접어야 되는 거 아이가?
집에 가란다 지금.
아, 대를 못 들고 있겠는데?
질린다 질려. 아유.
몸이 휘청휘청거린다 야. 와, 바람 진짜 살벌합니다 살벌해. 야, 이 집에 갈 때 파도 많이 치겠네 이거. 와, 와, 와. 아, 계속 해봤는데 안 나옵니다. 바람도 <laughs> 너무 불어서 도저히 낚시가 안 돼요. 철수 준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정리하자. 집에 가자.
니 뭐 오늘 잡은 거 뭐 있노? <laughs> 또, 또 쏨뱅이도 잡았잖아 아까.
용치 놀래기 보급
근데 전부 다 새끼손가락만 하던데. <laughs> 그게 손맛이가.
손맛 봤다 나는.
치아라. 보시면 주변도 깔끔하게 정리했는데 이제 배만 오면 됩니다. 다 주고 가노.
고기도 못 잡고 다시 리벤지 가자.
니, 니가 그렇지 임마. <laughs> 니 바늘 그거 안 물어 뜯었으면 그 고기 놓쳤다.
내 바로 입으로 바로 봤지?
니 이빨 한번 보자.
칼이, 칼이다 칼.
<laughs> 새끼 이 삼치네 이거. <laughs> 오케이, 저기 오는구만. 고생했대.
그래, 고생했다.
방송용 멘트 하지 말랬지 내가.
지금 멘탈이 살짝 나가가지고 쉽지 않네, 쉽지 않아.
다음에 고기 잡는 거 보여주면 되잖아.
다음에 되겠나?
<laughs> 아야, 빠른 포기 금지.
오늘 살짝 좀 어렵다고 좀 느꼈거든.
아, 좀 깊네.
실력이 안 되네, 실력이 안 돼.
<laughs> 아, 오늘 삼치 그 녀석 헤드샷만 아니었으면 이 영상은 아마 하드디스크로 갔을 겁니다.
고생했다.
감성돔을 기대했지만 그 녀석 못 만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재밌고 낭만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!